연수경찰서에서 커피 쏩니다.
역대 최다 관람객 13만 명이 모인 모 록 페스티벌에 나타난 귀여운 주황색 커피차가 시민들에게 무료로 음료를 쐈습니다.
헐, 난 아메리카노? 아니 에이드?
신나게 메뉴를 고르는데 뭔가 따끔거리는 옆통수. 뭐야? 페스티벌 끝난 뒤 음주 단속 때 만나요. 재밌게 놀고 와. 나 기다릴게.
와, 찐 광기. 포돌이 표정에서 진심이 느껴지네요. 맞나요만 글씨 큰 거 너무 무서워. 사전에 예방하는 센스 너무 좋다. 그거 우리가 기획했다.
포돌이가 지켜보는 커피차를 기획한 경찰관들을 만나 직접 기획 썰을 물어봤습니다.
운전을 해서 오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예상을 해서 아무래도 축제이기도 하고 술 한잔씩 하시지 않을까 그래가지고 음주운전 예방 홍보를 한번 해보자.
실제로 음주운전 사고나 적발이 단 한 건도 발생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캠페인이나 뭐 홍보 물품을 나눠드리는 행사는 많이 했었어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경찰이 진행하다 보니까 다소 다가오시기 좀 어려워하셨던 부분들이 이번에는 조금 쉽게 다가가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해보다가
그래서 이걸 떠올렸죠.
인터넷 찾으면 커피차 많이 나오니까요. 그거 이제 캡처해서 보여드리고 진행해도 되겠습니까? 이렇게.
가수 선물로 쏘는 게 거기서도 좀 아이디어를 받은 거죠.
저희의 연예인은 시민들이니까요.
아, 그렇죠. <laughs>
<laughs>
커피차에 붙인 포스터도 여러 후보가 있었지만 친숙하면서도 경각심을 주는 경찰의 대표 캐릭터인 포돌이를 이용하기로 결정했다고 해요. 컵홀더에는 최근 개정돼 아직 잘 알려지지 않은 횡단보도 앞 우선 정지 의무를 홍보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궁금증을 가진 사람들도 많았는데요.
기획자도 웃긴데 승인해주는 상사가 제일 궁금해. 난 다른 거보다 이게 결제가 낫다는 게 너무 신기해.
기획 당시 내부 반응은 어땠을까요?
처음에는 우리 직원들이 반응은 안 좋았어요. 아, 이게 효과가 있을까 싶어서.
이거를 정말 진행해도 될까? 나만 생각해서는 되는 게 아니니까. 근데 이제 아무래도 축제 대상들이 젊은 층이니까 이제 또 어필을 하면은 좋지 않을까라서 이제 계장님한테 말씀드렸는데 다행히 이제 계장님도 뭐 거의 MZ 세대에 가까우셔가지고 밀어보자, 이걸로 진행해보자 말씀해주셔서 굉장히 자신감을 얻었고 사장님한테도 이제 쉽게 승인을 받았죠. <laughs>
이런 노력이 빛을 발했는지 현장은 물론 온라인에서까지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습니다.
많은 인원들이 막 몰리기 시작하시더라고요. 커피를 들고 이제 줄 서 계시는 분들한테 찾아가서 저희 경찰이지만 무섭지 않아요. 이제 도로교통법 개정된 내용 친구들이나 지인들이 기사 같은 걸 캡처해서 이제 보내주더라고요. 홍보 효과가 커졌구나 해서 많이 느꼈죠.
기획자인 경장님은 귀여운 포상도 받았다고 합니다. 바로 경장님 명찰이 달린 포순이 인형. 커피 한잔 하세요.
홍보가 잘 됐을 뿐만 아니라 실제 음주운전이 한 건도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목표했던 예방 효과도 좋았다고 할 수 있죠.
평소에도 단속을 하고 있지만 큰 행사가 있으면 전후로 해서 집중 단속을 하고 있습니다. 예방 목적에서 이렇게 홍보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 우리 경찰은 검거와 진압, 예방을 다 하게 돼 있어요. 근데 가장 목적과 취지는 예방을 잘해야 된다.
연수구뿐만 아니라 전국 경찰들은 많은 시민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큰 행사가 열리면 대형 행사 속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 쭉 힘써왔다고 합니다.
이런 큰 행사가 있으면 경찰서 전기능이 동원이 됩니다.
음주운전 단속, 인근 도로 통제 등을 맡는 치안 유지를 위해 장소 내부에 부스를 설치하거나 외부, 인근 번화가 등에서 순찰하는
교통과, 경비과,
성범죄, 폭행, 절도 등을 방지 또는 검거하기 위해 투입되는
수사과와 형사과,
소음신고 등 민원을 받아 처리하는.
정보과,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 경찰서 내 다양한 부서의 인력들이 합심합니다. 록 페스티벌의 경우 사람이 자리를 비웠을 때 발생할 수 있는 절도 사건을 예방하고 미아가 생기면 빠르게 가족을 찾아 인계하기도 하죠.
행사 끝나자마자 또 저녁에 드론쇼를 했어요. 그때는 테러하고 연결되거든요. 다른 드론이 와서 폭격을 할 수도 있고 직접 현장에 나와서 안전검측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큰 행사가 안전하게 마무리될 수 있었던 데에는 시민들의 덕도 컸다고 합니다.
저희가 노력한 부분도 있지만 시민분들이 직접 이렇게 안전하고 질서 있게 축제를 즐기다가 가주셔가지고 아마 큰 사건 사고가 없었던 게 아닐까.
두 경찰관은 시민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다고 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큰 행사가 있어서 우리 시민과 경찰이 호흡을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행사를 마련하기 위해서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여름 하면은 축제 맞잖아요. 근데 인천뿐만 아니라 이제 전국에서도 많이 이뤄지고 있을 텐데 축제 즐기는 건 너무 좋지만 아무래도 음주운전은 안 되니까 음주 단속 때는 웃는 얼굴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음주 단속 때 만나요.
음주 단속 때 만나요.
이번 영상을 만든 PD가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스브스뉴스의 다른 영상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